저는 한 타자 한 타자 세게 세게 던진다는 마음으로 던졌는데 엘지 타자들이 도와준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좋은 모습 보여드리며 좋은 좋은 성적 보여드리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
저희 제가 올라갔을 때는 이 점 차이로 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제가 좀 공격적으로 좀 빨리 수비를 끝내면은 타자들이 충분히 점수 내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좀 공격적으로 피칭했던 게 조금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아요. 진짜 라팍만큼 진짜 응원 소리가 정말 잘 들렸고요. 그냥 어떻게 보면 진짜 잠실인데도 잠실 팬들보다 더 큰 목소리를 응원해 주신 것 같아서 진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저희가 지금 이제 연패를 하다가 오늘 이제 연패를 끊었는데 고척에서는 스윕으로 좀 팀 분위기를 좀 전환하는 방향으로 해서 좀 이, 많이 이기는 쪽으로 좀 끌고 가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일단 고척전에, 고척 가서는 저희가 삼 승을 목표로 이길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